여러분과 함께 어, 기도하고 싶은 제목은 어, 요즘에 우리 그 한국교회 안에 어, 많은 청년들이 정말 급속하게 우리의 공동체와 우리의 교회를 떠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청년들이 떠나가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선교학에서도 어, 어떻게 보면 이십 년 그 전부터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선교학자들이 경고했고 또 많은 그 리서치들이 이 문제를 사실 다루었지만, 아, 지금 제가 그 돌아보면 그동안 어, 우리가 이 문제를 정말 잘 준비하지 못하고 대응하지 못한 것이 아, 참 어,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들과 같이 기도하고 싶은 것은 어, 지금 어, 우리 교회가, 우리 또 여러분들의 그 어, 교회가 함께 우리가 어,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안에 이런 권위적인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낮춰주셔서 그 많은 청년들이 어, 교회를 떠났다 그 청년들이 다시 한국 교회로 돌아올 수 있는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.